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 강의를 하고 있는 Han Hee 선생입니다. 오늘은 늘상 해왔던 인도 수학 강의와는 살짝 다른 범위인 고등학교 수학을 한번 들고 와봤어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때 볼 현행 교육과정인 2009 개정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수학 2죠. 거기에서 나오는 집합과 명제 단원에서 나오는 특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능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그런 분야 중에 하나예요. 특히 문과 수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4점짜리 문제를 맞추려면 필히 익히고 가야 할 곧단 분야입니다. 그러면 이 절대부등식은 뭐냐면 요걸 배우기 전에 먼저 했던 게 여러분들이 집합과 명제 요 단원이었어요. 명매란데 명제 <laughs> 요 단원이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마지막 쪽에 명제 부분에 해당하는 고기를 하면 이제 절대부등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 전에 했던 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명제는 뭐냐, 조건은 뭐냐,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명제는 항상 참과 거짓이 정해져 있는 곧단 놈들을 의미를 하고, 조건은 참과 거짓이 그때그때 다른 놈들을 의미를 해요. 뭐 예를 들면 명제라는 놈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명제라는 놈은 1은 1이다. 명제일까요? 네, 명제입니다. 요거는 참인 명제입니다. 1은 1이다라는 요것도 어떤 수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항상 성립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이걸 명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합과 명제 부분을 했을 때 그 명제에 해당하는 거를 모든 말은 백마다, 혹은 뭐 백마는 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넘어간 게 대부분이었는데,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실생활을 접목을 시켜서 도입을 시킨다는 건 좋은데, 이게 엄밀한 논리학에까지 들어가는 놈들이 수학에 접목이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1학년 때 굉장히 어렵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거를 조금 더 쉽게 우리는 수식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생각을 해볼까요? 조건이다 라고 하면은 이런 조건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이런 거. 이게 왜 조건이냐? 이거는 만약에 1에다가 x가 1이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거짓인 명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거짓인 명제라기보다는 그냥 거짓이에요. 뻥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x가 4다. 그러면 참입니다. 그러면 이 x에 따라서 1일 때는 거짓, 4일 때는 참이 되는 요런 놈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놈과는 다르게 그때그때 참과 거짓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명제일까요? 조건일까요?
아, 예, 저쪽에 계신 학생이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 여기 뭐 부등식도 있고 그러면 이거 틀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조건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줬네요. 자, 이거는 참인 명제입니다. 이거는 항상 뻥이죠. 그 위에 있는 놈하고 비교를 해보면 요 놈은 명제는 참인 놈도 있고 거짓인 놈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놈은 항상 참과 거짓이 명확하게 표현이 되는 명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걸 반대로 생각을 해서 그럼 참인 거짓인 명제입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제가 속았네요. 이렇게 거짓인 명제. 항상 뻥이죠, 이건. 제가 이렇게 은근슬쩍 넘어가도 여러분들은 저게 참이네. 아, 내가 여태까지 잘못 생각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태도를 가지신 분들은 꼭 앞에서 선생님이 하는 것은 항상 참이 아니에요. 우리가 거짓이라고 밝혀지기 전까지만 잠정적인 참이기 때문에 항상 태클을 거는 자세, 항상 댓글을 다는 자세, 네, 그 단계 필요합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거짓인 명제고요. 우리가 거짓인 명제를 이런 식으로 알아봤으니까 요 부등호를 포함하는 항상 참인 명제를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물론 그거를 나중에 절대부등식이라고 합니다. 항상 참인 명제가 뭐가 있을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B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뭐 요거는 뭐 될까요, 이게? 이게 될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일단 우리가 먼저 두 가지 성질을 알고 있어야 돼요. 부등식이라는 거는 네, 요렇게 생긴 부등식은 네, 이런 식으로 바꿔줘도 상관이 없죠. A가 B보다 크다 라는 놈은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뺐을 때 0보다 크다 라는 놈하고 동일한 놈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이놈을 증명을 해주기 위해서는 요거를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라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 뭐 같다가 있어도 똑같은 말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이기 위해서 일단 양변을 한번 제곱을 해볼까요? 요놈 제곱, 요놈 제곱, 그놈을 한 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식이 성립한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여기서는 제곱하는 식, 만약에 a제곱이 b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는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수는 있지만 a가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수도 있지만 A가 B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뭔 얘기냐면은 이게 A나 B나 이게 음수일 때 양수일 때 요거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써줘야 합니다. 여기가 위에 부분만 맞으려면 A랑 B가 둘 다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하나가 필요하죠. 잠깐 잘렸네요. 이렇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이 양쪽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때를 잠깐 생각을 해주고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있는 제곱한 놈 이건 0보다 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놈은 0보다 크고 0보다 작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0보다 작다면 요 주어진 식은 볼 것도 없이 그냥 참이네요. 왜냐면 0보다 큰 놈은 0보다 작은 놈보다 항상 크니까요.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게 우리가 증명을 대하는 기본 태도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빨간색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를 한번 쭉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게 A, B가 둘 다 0보다 크다고 가정을 하고, 이거 왜 지웠을까요? 요걸 풀어볼게요. 여기 있는 이놈을 풀면 a 4제곱 플러스 2a제곱 b제곱 플러스 4b의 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의 각각의 제곱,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전개를 하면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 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놈도 제곱이 들어갔으니까 양수고요. 뭐의 4제곱은 항상 양수입니다. ab가 실수일 때는요. 그 다음에 요놈도 제곱 제곱이니까 양수, 요놈도 4제곱이니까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에서 했던 이놈하고 요놈하고 크게 비교를 해봤을 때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놈이 왼쪽에 있는 놈보다 더 크다를 보인 거기 때문에 요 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식도 되는 거예요. 아까 이게 음수인 경우는 다 잘랐으니까 요 식이 되면 요 식도 됩니다. 그럼 이거 뭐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보다 a, b가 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려면 한번 여기다 마이너스 1, 여기다 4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왼쪽은 15고요. 오른쪽은 마이너스 4네요. 뭐 되네요. 이거는 항상 성립하는 놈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절대 부등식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절대부등식이 수능에서 제일 잘 나오는 그런 유형이 뭐냐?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할 산술평균, 그 다음에 기하평균과의 관계, 요거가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조금 더 뒤에 가서 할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이 있는데 요 두 가지 것들이 가장 잘 4점짜리에 나오게 되는 그런 범위예요. 여러분들이 문과 분이시면은 필히 알고 있어야 할 그딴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여러분들이 수능을 풀 때는 이거를 접목시키기만 하면 되지만 우리는 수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이 영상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수학자들이 하는 방식과 똑같이 이거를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전제 조건은 요 두 수가 0보다 클 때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이놈을 증명을 하려면 왼쪽을 제곱한 요놈이 오른쪽을 제곱한 요놈보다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아. 이거를 보이면 되는 거예요. 증명할 때 옆에다 이렇게 맵을 그려놓으면 뭔가 좀 쓰기가 편해요. 그럼 이제 이놈을 할 때 여기 있는 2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b를 쭉 전개를 해서 요놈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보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일단 잠깐 지우고, 그러면 이걸 전개를 하면 4분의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가 되는데 4는 귀찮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쭉 빼버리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ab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4분의 1로 묶어버리면 이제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가운데 뭐가 들어갈까요? 그쵸? 마이너스 2 ab. 여러분들 안 졸고 잘 듣고 있네요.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요 놈도 마찬가지로 뭐의 제곱꼴이기 때문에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증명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썼을 때 여기에서 바로 종료를 시켜줘도 되지만 우리는 수학을 좀 하는 사람들이니까 결과적으로 따라서 2분의 a 플러스 b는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결론적인 모습을 한 번 더 써주는 게 이렇게 좋아요. 그러면 이런 산술평균, 기하평균과의 관계를 이 증명 말고 다르게 할 수는 없을까요? 네, 그거를 해보기 위해서 이와 같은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학을 좀 하다 보면 그냥 손만 대면 그림이 그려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놈은 어떤 원을 반으로 잘라가지고 걷다가 삼각형을 그린 건데 마치 이놈이 이렇게 직각인 것처럼 보이죠. 이거 왜 직각일까요? 여러분들 고1이죠. 고1에서 배우는 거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그 전에 원 하면 원주각을 중3 때 배웁니다. 원주각. 여긴 중심이 180도인 원주각이에요. 그래서 180도의 반이 여기 90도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놈 이거 살짝 지우고 이거를 이렇게 세로선을 그으면 이것도 뭐 수직인 대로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요 삼각형은 닮음이 됩니다. 요 각도를 점, 요 각도를 점, 요 각도를 x, 요 각도를 x라고 치면 요 놈은 이 AA 닮음이 되네요. 그래서 삼각형을 옆에다 조그맣게 그려놓으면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닮음인 삼각형 두 개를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서 요만큼을 A, 요만큼을 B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높이를 H라고 둘게요. 그러면 여기는 A, 여기는 H, 마찬가지로 여기도 H, 여기도 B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 변이랑 요놈이랑 요놈이 요게 대응하는 각이니까 여기 있는 이거 대 이거는 뭐 짧은 걸 높이라고 할게요. 높이 대 밑변은 높이 대 밑변이 됩니다. 그래서 높이 대 밑변은 높이 대 밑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러면 요놈을 정리를 하면 내각의 합은, 내각의 곱은 외각의 곱, 내 변의 곱은 외변의 곱과 같다. 이거 비례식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h는 루트 a, b가 됩니다. 뭐 여기서 a랑 b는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루트를 베낄 때 요게 0, 근호안이 0보다 작을 때를 생각을 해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놈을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여기 있는 이걸 조금 다른 색으로 쓸게요. 이렇게 짠 하고 내리는 요놈을 반지를 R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봤던 것처럼 요놈이랑 요놈이랑 두 개를 비교해보면 여기 있는 이 H는 여기 있는 R보다 절대 클 수가 없어요. 요 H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칩시다. 그럼 뭐 H가 이동한 놈을 이렇게 그려보면 왜 또 똑같은 색이 나오니? 너는 빨간색으로 쓸게요. 이렇게 H. <laughs> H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 삼각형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만 우리가 이걸 하고 싶은 요 R과의 비교는 R이 H보다는 훨씬 크겠죠. 왜냐면 중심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거리가 이게 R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있는 놈을 갖다 생각을 했을 때 빨간색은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안녕. 이러면은 요 놈은 여기 있는 이 A와 B를 더한 요 길이는 여기 있는 반지름의 두 배죠. 지름이니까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반지름의 두 배니까 A 더하기 B를 2로 나눠 풀면 R이 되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R은 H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런 식이 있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놈이랑 이놈을 갖다가 집어넣어 주기만 하면 되네요. 집어넣어 볼까요? 이렇게 짠, 짠. 그러면 여기에서 2분의 a 플러스 b는 루트 ab 보다 크거나 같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산술평균, 기하평균의 그 기하적 방법의 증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앞에서 했던 여기 있는 이 증명 방법, 여기 있는 이 증명 방법이랑 이 증명 방법은 결과적으로 동일한 결과를 이렇게 내뿜지만 그 안에 도달하게 되는 과정은 굉장히 달라요. 여러분들이 수학을 재밌어 하려면 이렇게 어느 한 가지 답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의 풀이 방법으로 요거를 도전하는 것, 이거를 굉장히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